오늘은 파주 운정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에서 시공을 했습니다. 여기는 작은 방인데 장이 한 통, 두 통 들어가고 옆쪽으로 3단 서랍장까지 알차게 구성해봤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전기가 없었는데 저희가 콘센트를 연결해서 여기 상판 위에도 언제든지 자유롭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매립형 콘센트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요 위로는 환풍구가 있었기 때문에 장을 높게 올리지 않고 환풍구를 가리지 않도록 서랍장으로 설계를 했어요. 그리고 서랍장에는 손잡이 없이 깔끔하게 목찬넬 손잡이로 했습니다. 보통 이 목찬넬 손잡이로 하게 되면 내부가 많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서랍장의 높이를 좀 높여봤어요. 그랬더니 이 안에도 굉장히 깊고 또 높은 서랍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밑에도 서랍장. 그리고 이 안에 내부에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반을 나눠서 좌측으로는 조그만 서랍장, 우측으로는 선반과 옷까지 동시에 걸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 없이 깔끔하게 매립형 푸시로 설치를 한 현장입니다. 이 옆쪽도 문을 열어볼게요. 여기가 이제 가로폭이 좀 큰 옷장인데 대신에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우측은 서랍장과 왼쪽은 옷을 걸 수 있도록 다용도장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도어의 컬러는 포그 그레이. 짠, 깔끔하죠? 이렇게 무몰딩으로, 세미 몰딩으로 시공을 해봤습니다. 다음으로는 안방이에요. 이 안방은 침대가 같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 헤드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미리 계산해서 침대 장도 같이 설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침대가 이제 이쪽으로 놓여지고 이 위쪽으로는 상부장을 같이 구성해서 위에도 수납이 충분히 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위에는 위에까지 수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침대가 들어가지만 수납 공간까지 챙겨가는 그런 구조입니다. 이렇게. 네. 그리고 여기가 요즘 아파트들이 이렇게 또 기역자로 꺾인 곳이 많아요. 여기 통로가 충분히 확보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여기까지 붙박이장이 들어가고 이쪽만 서랍장으로 넣으면 굉장히 답답하고 또 이 위에 창문이 있었기 때문에 밑에는 하부장으로 기역자로 꺾었어요. 그래서 이 공간을 상판 위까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 이쪽으로도 콘센트 여기 서랍장에서도 사용하고 이쪽 도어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로 설치해드렸습니다. 여기도 손잡이 없이 깔끔한 목판넬로 구성해서 이렇게 서랍장, 3단 서랍장으로 구성을 했고, 여기는 코너장인데 보시면 이 안쪽까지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어요. 이 안쪽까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, 여기는 따로 이제 반통 하부장 수납장인데 여기도 선반 촘촘히 넣어드려서 이 안에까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긴 붙박이장인데 이 안에 이제 침대까지 고객님께서 딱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컬러가 소프트 베이지라는 컬러인데 지금 화면에 잘 담기지 않아서 아쉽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가 여기 침대 위쪽으로 간접 조명도 넣어드렸어요. 근데 요거는 스위치나 이런 전기공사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무선 스위치, 자, 무선 스위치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. 무선 스위치를 사용하면 좋은 점은 따로 스위치를 주변에 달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에요. 그리고 또 전기 공사가 들어오려면은 비용도 많이 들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장 속에 무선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드렸습니다. 네.